음. 아, 좋은 아침이에요. 일어났어요? 몸은 좀 어때요? 눈이 좀 부었네요. 어, 미안해요. 움직이지 마요. 착하지? 자, 조금만 이렇게 안고 있을게요. 방금 무슨 말을 하려고 했어요? 어, 이런 상황에서도 내 파자마에만 관심을 갖다니. 아무래도 내 노력이 부족했나 봐요. 왜 말이 없어졌어요? 내 피드백은 궁금하지 않나요? <laughs> 이불 속에 몸을 숨긴 건, 아, 부끄럽다는 뜻인가요? <laughs> 이제 와서 부끄럽다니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어젯밤의 마지막에 누가 먼저 규칙을 어겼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알겠어요. 장난 그만 칠게요. 아, 이 파자마에 대해 이야기할 게 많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음, 파자마의 감촉은 어젯밤에 당신이 이미 직접 느꼈을 거고, 원단은 부드럽고 마감도 깔끔해요. 지금은 당신의 체취도 조금 물든 것 같고요. 뭐랄까, 과일 향이 발효된 뒤 술이 더 새콤해지는 것 같달까요. <laughs> 결론적으로 내가 입어본 다른 파자마들보다 훨씬 편하네요. 음, 착각이 아니라 친밀한 관계가 가져오는 심리적 효과라고 해두죠. 그리고 그 효과는 나한테 항상 통하고요. 파자마는 가져가지 않고 여기에 남겨두면 될 것 같네요. 당신 전화가 울리는 건가요? 음, 침대에 없다고요? 어디 보자.
어, 바닥에 떨어졌네요. 알람이었군요. 아침 알람이에요? 아니면 낮잠 자는 것을 잊지 말자는 알람? 계속 자고 싶으면 나도 당신과 같이 늦장 부릴게요. 방금은 음, <laughs> 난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이렇게 오래 잤으니 이제 일어나야 해요. 어쨌든 배고픈 토끼를 먹이려면 책임감은 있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커피와 샌드위치밖에 없는데 괜찮아요? 어, 조심해요. 서기 힘들면 나한테 기대요. 아니면 내가 안아서 옷 갈아입혀줄까요? 음, 당신이 괜찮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좀 걱정이 돼요. 당신의 파자마요. 내가 찾아줄게요. 음, 내 기억에... 아, 미안하지만 오늘은 당신의 파자마를 입혀줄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우선은 내 셔츠를 입어야 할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그럼 이쪽으로 서서 손을 들어봐요. 내가 도와줄게요. 자, 거울은 앞에 있어요. 단추는 잠글 필요 없어요. 지금이 딱 좋아요. 아, 시간이 늦었네요. 어젯밤에 영화 보러 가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요? 먼저 씻으러 가요.